있었죠? 그때 에이에스 갔다 왔어요, 그래서?
그때 네.
뭐래요, 거기서?
근데 이게 희한한 게 이 그래픽 카드만 빼서 가져갔거든요.
응. 응.
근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테스트 컴퓨터에 연결해 보니까 또 정상적으로 <laughs> 네.
응. 응. 잘 돼요? 지금 이게 그때 증상이 뭐죠? 기억이 제가 날랑말랑 해가지고.
어, 화면이 안 나오는 거죠.
아, 화면이 안 나오는 거.
그래서 그때 그때 여기서도 그래픽 카드 테스트용으로 바꿔서 하니까 잘 나와서 그래픽 카드 문제였는데 정작 에이에스 센터 가면은 또
응. 아, 근데 잘 나오고. 응. 잘 나오고.
네. 그래가지고
파워가 불량인가?
그래서 혹시나 해서 파워를 교체를 했어요. 근데 그대로.
응. 그대로예요?
네.
그럼 보드가 불량인가 보다. 지금도 안 나오죠, 화면이?
네.
아, 그럼 뭐가 불량이야? 보드가 불량인가? 신기하네. 이게 증상이니까 아무튼 화면이 안 나오는 거였죠?
네.
아, 아, 그러면 지금 꽤 된 거 같은데? 한 몇 주 된 거 같은데?
그때가 한 이 주 전인가 그랬는데 제가 평일에 목요일밖에 시간이 안 돼서 에이에스 센터는 저번 주에 갔네요.
이 주 전에요? 음. 아니면 이거를 맡기세요.
네.
좀 맡기셔가지고,
네.
음, 보드를 보내봐야겠구나, 그러면. 보드는 따로 보내거나 그러진 않았잖아요. 그죠?
네, 그쵸.
음, 씨피유가 에이엠디구나.
네.
오천육백 엑스인가?
오천칠백 엑스였나 볼 거예요.
오천칠백이? 체크인가? 응. 응? 이 구입하신 지 얼마나 됐다고 하셨죠?
어, 그래픽 카드요?
아니, 아니, 메인보드하고
메인보드도 잠시만요.
삼 년 넘었나요?
네, 아마 삼 년은 넘었을 거예요.
아, 삼 년 넘었구나. 삼 년 넘으면 에이에스가 끝나가지고, 그죠?
네, 아마 음, 네. 오 년 됐네요.
오 년 됐구나.
보드 문제면은,
네, 보드를, 만약에 보드가 문제면, 그러면, 그렇다면 아마 보드가 문제일 건데, 보드를 교체를 해야죠.
네,
요 씨피유를 그대로 사용하려면,
네,
보드를 새 거로 사, 사는 방법이 있고, 중고로 사는 방법이 있고, 근데 어차피 지금 저희가 따로 중고 보드는 없어서, 음, 아마 다음 주, 아마 화요일이나 수요일 정도?
네.
음. 아마 보드가 그러면 보드가 불량일 거예요. 보드, 보통은 보드, 슬롯이 이제, 슬롯이 문제이거나, 뭐 아니면 전체적으로 이제 보드가 불량이면 또 화면이 안 나오, 또 그때는 왜 화면이 나왔지? 아무튼, 그래서 아마 제가 그렇게 그래픽카드가 불량이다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음. 보드가 불량이면 뭐 보드로 교체해야죠. 음.
그러면
음.
맡기고,
그렇죠. 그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음. 그것도 맡기시고, 제가 일단 수리하기 전에 뭐가 불량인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번호를 알려주시면,
네, 네,
일단은 제가 연락을 내일 일단 연락 한번, 테스트 메인보드가 있긴 한데 연락을 한번 그걸로 이거저거 해보고, 예, 연락을 먼저 드릴게요.
네,
수리하기 전에 연락, 수리하기 전에, 예, 연락을 드릴게요.
네,
음. 메인보드. 음. 음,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들어가세요. 그때 제가 그러면 공인비 이만 원 받았나요?
네, 네.
아, 그거 요번에는 그럼 제가 그거는 빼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연락드릴게요.
방금 봤어요. 차에서 내리시는 거. 여기 올려주세요.
어, 네. 네.
어제 저기 전화 주신 분이죠.
네.
응, 맞아, 맞아. 바로 교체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한 삼십 분 정도 걸리고.
네. 그냥 단순히 쿨러 문제일까요?
어?
단순히 그냥
쿨러 문제, 쿨러 문제. 어, 쿨러 문제. 먼저 한번 털어드리고, 어, 여기 잠깐 앉아 계세요? 네.
이만 원이라고 하셨죠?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컴퓨터 가져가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혹시 따로 빈 박스나 그런 건 없을까요?
네. 빈 박스?
네,
없어요. 어, <laughs> 우리는 박스 다 나가니까 빈 박스가 없어요.
네.
뭐, 왜, 어떻게 가져가시려고?
그러니까요.
아니, 어떻게 가져가려고, 그거를. 박스가 없어요.
여기.
네. 누구, 아까, 그, 누구 데리러 온 거 아니에요?
아, 자, 갈 때만 보내주고 따로 일이 있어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가지고 바로 이제 지하철 타고 가야 해요.
아이고. 지하철 타고?
네.
그 무거운 걸?
제가 부천에서 와가지고.
아, 그래요?
네. 고속도로 타고 빠르게 온 거라서. 좀, 저 괜찮습니다. 그냥 그거.
아, 그래요?
네.
아, 아, 아이고.
혹시, 혹시나 해서 한번 물어본 거라.
근데 저희가 따로 뭐 해드릴 게 없네.
네, 아, 괜찮습니다.
아, 죄송해요.
아닙니다.
어. 아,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요. 예.
요거는 손님이 맡겨주신 건데 요게 쿨러가 휜 것 같습니다. 예. 아, 이거 제 얼굴이 보이는데, 어, 이제 요거는 이제 손님이 이천? 경기도 이천에서 맡겨주신 건데 오셔가지고 이 쿨러가 살짝 휜 것 같아요. 저만 그렇게 느끼나? 어, 이거 살짝 휘었는데 아마 택배로 받으신 것 같은데? 아닌가? 휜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요거 한번 어, 보도록 할게요. 예, 요거 보니까 요게 정면이에요. 딱 똑바로 앞으로 좀, 이게 앞으로 좀 기울었어요. 어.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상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를 교체하거나 아니면 힘으로 하는 수밖에 없어. 근데 이거 내가 판매한 건 아니라 가지고 내가 판매성 아마 에이에스를 해줬을 텐데, 솔직히 이거 제가 판매한 게 아니라서 이거 그냥 방법이 없어요. 솔직히 그냥 이렇게 밀어, 미, 미는 수밖에 없거든요. 어, 어, 잠깐만. 이유를, 이유를 알았습니다. 어. 아, 이거 손님이 꺼지고 뭐 이런다고 해가지고 이거 보니까 이거 건들면 꺼지는데? 어, 이런 거는 이거 건들면 꺼져요. 어, 보시는 것처럼. 자, 부팅은 지금 이 쿨러가 불량입니다. 쿨러가. 어, 쿨러가 불량이야. 아, 이거 방금 흔들었는데 이거, 아, 부팅이 또 안 되네. 이 쿨러가 불량입니다. 지금 현재. 예, 쿨러가 이게 휘어가지고, 예, 불량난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조치 한번 취해 볼게요. 자, 요렇게 지금 현재 정상적으로 부팅, 아, 이거 윈도우 다 깔고 해봐야겠다. 어, 윈도우 다 깔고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이나 뭐 고사양 게임하면 오 분 있다가 뭐 꺼지고 뭐 아무튼 뭐, 어, 손님 뭐라고 그랬지? 음, 이거 한 오 분만 돌리고 디아투를 종료를 하면 컴퓨터가 꺼지거나 재부팅 되거나 멈추거나 그런다고 했는데 일단은 이상은 없습니다. 그래서 윈도우 재설치하고 바이오스 업데이트하고 그 쿨러 휜 거 제가 재장착 해드렸고요. 어, 이상 없습니다. 어, 요거 한번 테스트 해보고 이상 없으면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딱히 뭐 전기 많이 들어갈 만한 게 없는데 그 다음에 그 저거 유에스비 이거 허브 하나 그 전원 들어가는 거 아이피타임 거
전기 많이 먹는 게 없네요. 티비도 사실상 전기 많이 안 먹어요.
그거 한 이, 네, 한 이백 와트도 안 먹는 걸로 아는데.
그러니까 이백 와트도 안 먹으니까 원래 컴퓨터가 제일 많이 먹거든요.
네, 제가 알기로.
거기에 그러면 한 다섯, 지금 말씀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네, 거기에서 이제 막 출근하기 전에 헤어드라이기 잠깐 쓰 헤어드라이기 할 때는 뭐 어차피 컴퓨터 끄니까.
아, 거기에 그러면 뭐 다른 거 멀티탭도 연결돼 있는 건 없고.
네, 보- 집 안에 두, 두 개가 있는데 포트가 이게 하나씩 멀티탭 하나씩 써서 사용하고 있죠.
아, 네. 아, 아, 그건 이제 전기 구멍이 다른 데 연결하시는 거고.
어, 네, 네, 그쵸.
아, 그거는 이제 별개인 거니까.
그쵸. 하나에 막 그렇게 부하 많이 갈 만한 그게 그렇게 일부러 그렇게 했거든요.
음, 아, 아, 아.
한쪽으로 너무 쏠리지 말라고. 그거 말고는 딱히 뭐가 없는.
뭐, 뭐가 없네요, 딱히. 전기 많이 먹는 게 없어요. 헤어드라이기하고 티비도 별로 안 먹고.
네. 티비도 생각보다 많이 먹는 편 같아요.
그러면 아마 저 하드, 만약에 계속 멈추면 하드웨어 파워를 한번 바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결론은 뭐 파워죠. 뭐 파워 아니면, 아, 보드는 아닌 것 같아요. 파워, 파워 한번. 이게 증상이 원래 이, 없다가, 없다가 있는 거죠.
한 두세 달 전에 그렇게 됐다가 제가 윈도우도 몇 번 깔아봤거든요.
두세 달 전에. 음,
근데도 증상이 또 똑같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윈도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서 한번 점검차 한번 받으러, 이게 제가 산지 이게 지금 한 이 년 조금 넘었는데 그래픽 카드가 이제 보증이 뭐 삼 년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혹시라도 얘가 고장나면 이제 얘를 무상수리 되는 기간 안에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잖아요.
음, 이 년 넘었어요. 어, 맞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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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서, 음, 그,
그래가지고 혹시나 이제 그래픽 카드가 고장나거나 했을까봐 이렇게 점검차 맡긴 건데.
그래픽카드 우리 프로그램이 엠에스아이 콤부스터라고 있어요. 엠에스아이 콤부스터. 그걸, 그게 이제 그것도 이제 백 퍼센트 로드를 시켜가지고 테스트하는 프로그램인데 그거는 어저께 돌렸어요.
콤부터요? 네.
어저께 진짜 한 가시고 나서 제가 한 다섯 시쯤 들어와서 한 퇴근까지 한 두 시간 정도 골-, 돌렸으니까 전혀 문제 없, 백, 그게 백 퍼센트 로드 시키는 프로그램인데 그게 만약에 그래픽카드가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깨지거나 아니면은 재부팅 되거나 꺼졌을 텐데 그런 적은 없었거든요. 어, 그래서 아마 그래픽카드 불량은 아닌 것 같으니까 한번 써보시고, 제가 바이오스 업데이트 해드리고 했으니까, 그리고 윈도우도 최신으로 업데이트 해봤으니까, 해놨으니까 한번 써보시고, 네, 이상 있으면 그때 한번 다시 한번 입고해주세요.
네네. 네.
네, 아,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아, 돈은 제가 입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입금, 예, 감사합니다. 예.
커피 한 잔만 마시고 갈게요. 좀 멀, 멀리 왔는데 차가 좀 많이 막혀가지고.
아, 예, 드세요. 아, 참 많이 막히죠.
<laughs> 세 시에 끝나자마자 바로 왔거든요.
오셨어요. 아, 그러세요?
이천에서.
예. 아, 이천에서 오셨구나.
네.
아, 맞아. 아, 어제 이천에서 오신다 그랬지? 커피 드세요.
아, 네.
아, 앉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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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드세요. 어.
맞습니다.
그럼 뭐, 특별히.
온수, 가열을
근데 그래픽카드가 사실 불량이 많지가 않아요.
네네.
내려주세요.
거의, 왜냐면 그래픽카드 이런 애들은 그쪽 아니고, 오른쪽.
한 컵 출수 중입니다.
어, 뭐, 멈추셔야 돼요. 한번 누르셔야 돼요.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양 조절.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한 번 더 눌러, 한 번 더. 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좀 심각해 먹어요. 살 많이 쪄서, 살 많이 쪄서 좀 심각해 먹어요.
<laughs> 아, 어.
이게, 아, 이게 제가 그래픽 카드를 한번 뺐다가 다시 껴볼라 했는데 집에 드라이버가 없어가지고.
아, 근데 문제 없어요.
혹시나? 예.
글카. 어.
아니, 접촉 불량 때문에 혹시 그런가 봐.
아, 접촉 불량 때문에.
네, 제가 한번 해보려고 했었는데 도- 집에 드라이버가 없더라고요.
어, 드라이버가.
그래서 네, 이거 나사 있잖아요.
어, 어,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어. 이거 혹시, 이거 택배로 받았어요?
예.
컴퓨터를 샀을 때?
그렇죠. 예, 조립 피씨로 했었으니까.
아, 아, 왜냐면, 저 쿨러가 휘었어.
예.
그래서 내가, 예, 쿨러가 앞으로 이렇게 휘었어요, 앞으로.
쿨러가 휘었다고요?
그래서 내가 펴졌, 저, 핀 거예요.
아, 아,
쿨러가 이게 자세히 보시면 이게 잘 모르, 느끼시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맨날 조립하고 이런 거 보니까 쿨러가 휜지 아닌지, 그게 쿨러가 앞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네. 기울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폈어요, 그거.
아,
원래 택배로 받을 때 안에 뽁뽁이를 좀 많이 넣어줘야 되는데, 근데 많이 넣어도 택배에서 던지면 그 쿨러가 휘어요.
네. 그쵸. 아,
근데 제가 딱 그 증상이 들어. 이게 충격 받아가지고 앞으로 좀 휘- 이게 좀 기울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때문에 제가 쿨러를 뺀 거예요.
아,
그것도 있고 접촉 불량, 그게 혹시나 이제 이런 거죠. 이게 조립이 이제 원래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가 접촉이 좀 안 좋아가지고 제가 혹시 어, 앉아 접촉이 안 좋아가지고 혹시나 해서 제가 그거를 뺐어요.
아, 네.
빼가지고 다시 재조립한 거예요. 저거를 앞으로 밀 이게 좀 밀려나 있더라고. 그래서 혹시나 여쭤본 거죠. 택배로 받으신 건지.
네.
그런 경우가 가끔 있어. 우리도 보내면 택배로 보내면 가끔 저런 게 휘는 게 들어와요. 음. 그래서 사실 그렇다고 해서 뭐 기능적으로 문제 있는 건 아닌데 그냥 꼭 거기 그냥 그 쇠가 있는데 밑에 보면 거기 쇠가 있는데 거기에 살짝 휜 거라 크게 상관은 없어요.
네.
많이 휜 건 아니고 조금이었더라고, 조금.
네.
어. 그래서 제가 재조립도 하고 그 다음에 써멀도 재도포를 해드린 거라서.
음.
음. 그리고 글카는 제, 저 녀석은 웬만하면 진짜 불량이 없어요. 어. 있긴 있는데 많진 않아. 그래서 아마 글카는 불량은 아닐 거야. 어.
아, 그, 저, 나중에, 제가 집 익산인데, 집에 옛날에 컴퓨터 쓰던 게 하나 있어요.
어.
그거 이제, 아버지가 뭐 저거 정년 퇴임하고 나서 이제 컴퓨터를 한 대 좀 쓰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거에 잘 돌아갔었던 건데, 근데 좀 연식이 좀 됐어요.
어. 네네네. 어.
아이, 아이쓰리 이일이공이었으니까, 씨피유가.
얼마, 얼마나 됐어요? 이, 어, 오래되긴 오래됐다. 십 년 넘었네.
예, 예.
이 세대니까.
네, 그 뭐, 제가 뭐, 아버지가 게임할 건 아니니까, 그거를 그냥 이제 본체랑 먼지랑 많이 쌓였으니까 본체랑 좀 바꾸고, 그래픽 카드는 그냥 제가 중고로 오육공인가 그거 하나 꽂아놨었거든요.
음, 네.
네, 롤만 돌리려고 예전에 초창기.
충분할 것 같은데요?
음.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한번.
아버님, 어, 윈도우만 재설치하고 케이스가 들어오면 케이스 새 걸로 바꾸던지 아니면 그냥 쓰셔도 되고, 케이스 괜찮으면.
네네. 네네. 아니요, 케이스도 고장이 좀 있는 게 전원부가 좀 잘 안 눌리고 이게 오래돼서 문제가 좀 있어요.
아, 그러면 어, 케이스를 한번 바꾸고, 어차피 나머지는 뭐 정상 작동하면 케이스만 바꾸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네네. 에스에스디가 제가 하나 백이십 기가짜리 삼성 거 하나 조금, 조그만 사타 거 하나 나, 남는 거 있어서 그냥 그거 끼면 될 것 같아서.
사타로, 하- 아니, 그거, 그거 끼면 되죠. 어차피 아버님 뭐 인터넷만 잘 되고 하면 되니까, 유튜브 보시고 하시면 되니까, 어, 그런 것만 하면 깔끔하게 해가지고 하면 되죠.
네. 네.
아니면 파워도 너무 오래됐으면 바꾸셔도 되고,
파워는 예전에 한번 고장나서 교체를 했어요.
고, 고장나서. 음, 그럼 그대로 쓰시면 되죠.
네, 그 마이크로닉스 걸로 교체 한번 했었거든요.
음. 아, 그러면 그대로 쓰셔도 되죠. 그러니까 그거는 만약에 뭐 가지고 오시면 해드리니까, 어,
네. 아, 택배를 못 보내겠어요. 이게 혹시나 좀 컴퓨터들을 그래서 제가 직접 가지고 온 거거든요.
어, 아, 가지고 오시면 바로 작업해 드릴 테니까 가지고 오세요 한번.
네.
어, 그럼 작업해 드릴게요.
아,
오늘 쉬는 날에 낮에 좀 차가 많나 보구나. 그래서 차, 음, 고속도로, 아, 고속도로에 차가 많은 거야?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고속도로 타고 와가지고.
고속도로에. 음, 그치. 고속도로에 차가 많지.
아이고, 언제 들고 왔냐.
가는 거, 여기서, 여기서 가시는 거 그래도 이천으로 내려가는 거는 그렇게 안 막힐 거예요.
아니, 아니. 제가 다리를 다쳐가지고 계단 올라오는데 여기가 한 일, 이 층은 다 전부 다 그 차가 다 꽉 찼더라고요.
아, 아,
근데 이 층에서 한, 반, 반칸 더 내려갔거든요.
음, 맞아요. 아, 아니, 엘리베이터 타고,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세요, 그러시면.
아니, 그 유튜브를 봤는데 엘리베이터 타고 오지 말라 해서 그 설명하기 쉽게 하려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알파동 쪽으로만 제대로 오면 상관없잖아요.
맞아요. 음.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조심히, 조심히, 천천히 들고 가세요.
네네.
예.
가보겠습니다.
네, 예, 들어가요.
수고하세요.
자, 네. 그리고 요거 이제 있습니다. 예, 손님이 요거 블루 스크린이 뜬다고 하셔가지고, 예, 블루 스크린 뜨는 거 맞나? 음, 아, 이게 수리가 많다 보니까 헷갈려서 적어놓은 게 있는데, 적어놓은 거 한번 볼게요. 아, 예. 에이에스 대행을 맡기신 거고, 예, 블루 스크린이 뜨는, 예, 그런 건데, 실제로 이제 그래픽카드를 입고를 시켰어요. 예, 이상 없이 판명이 났고, 피씨 디렉트 이상 없이 판명이 났고, 그리고 아이구주 파워, 음, 아이구주 파워 요거 새 걸로 교체해 주셨습니다. 이제 아이구주가 파워나 이런 거 판매 안 하는데, 아무튼 에이에스 요거를, 음, 새 걸로 교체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마 요거를 한번 달아보고, 예, 테스트하고 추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컴퓨터는 요거고요. 음.
어, 블루 스크린이 실제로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오씨씨티하고 뭐 이런 거 돌렸는데 그전에는 블루 스크린 뜨고 막 그랬거든요. 예, 지금은 문제 없으니까요. 정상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